오늘은 아이의 수능이 팔십구 일 남은 날입니다. 며칠째 아이의 얼굴이 조금 지쳐 보입니다. 말은 없고 눈빛은 피곤하고 책상 앞에 앉아 있지만 마음은 멀리 있는 듯 합니다. 부디 오늘 하루는 아이의 마음이 잠시 숨을 돌릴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십시오. 달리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, 멈춰 서는 순간에도 배움은 있다는 걸 아이가 깨닫게 해주십시오. 마음이 무너지는 날도 있다는 걸 받아들이고 그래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아이의 안에서 끌어낼 수 있게 해주십시오. 비교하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고 자기만의 속도로 걸어갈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. 오늘 하루는 참 버거웠지만 그래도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, 그렇게 스스로를 토닥이며 잠들 수 있게 해주십시오. 저는 오늘 조심스레 아이의 하루를 바라봅니다. 괜찮냐고 묻기보다 그냥 옆에 있어주려 합니다. 불안한 눈빛을 감추기보다는 아이를 믿는 눈빛을 보내려 합니다. 이 하루가 성과로는 기억되지 않더라도 버티고 걸어낸 용기로 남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언젠가 이 시절을 돌아보며 아이가 이렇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날도 나 참 잘 버텼구나. 당신의 오늘이 조금 더 부드럽기를 바랍니다. 무교 기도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